반갑습니다. 성제준입니다. 추석 연휴 막바지를 지나가지고 사실상 이제 추석 연휴가 끝이 났죠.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? 아, 추석이 되면은 이제 그 평상시에 만나보지 못했던 많은 가족분들을 만나고, 그리고 이제 또 제사를 지내시는 분들은 제사를 지내시고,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또 예배를 지내면서 돌아가시는 어떤 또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추억을 또 이렇게 간직하고, 아, 또 좋았던 기억들을 나누는 얼마나 이제 또 그런 아, 뜻깊은 날이겠습니까? 아, 그런데 진짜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생각할 수 있는 이 날이 글쎄요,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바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자기 이제 그 친형에 대해 가지고 악연이 정말 엄청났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그 살아생전 친형에 대해 가지고 그 악연도 엄청났지만, 아, 친형이 이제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장례식장에서도 이재명이 보여줬던 모습은 진짜 기겁을 할 법한 잔혹스러운 모습이었는데, 아, 오늘 이번에 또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이재명이 과거에 에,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자기 또 가족들한테 제사상을 이제 또 준비를 하라고 이렇게 또 뭐라고 해야 될까, 큰 어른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나 봐요. 근데 그게 뭐 이재명 다음 모습이겠습니까? 그것조차도 또 논란이 되고 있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데, 일단 큰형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사상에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것까지 같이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이재선 씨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됐었던 시기부터 시작해가지고, 아, 이제 길거리에다가 팜플렛도 많이 붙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래카드 같은 것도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재명의 비리 혐의에 대해서 많이 폭로를 하셨던 분이죠. 특히나 그분이 그때부터 주장을 했던 게 유동규나 정진상, 김용, 그 다음에 김현지, 이 사람들이 이재명의 최측근으로서 많은 것들을 해먹고 있다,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뭐 그것뿐만 아니라 성남시의 이제 그 열린 게시판 같은 데에도 아, 수도 없이 이제 글을 써가지고 관련된 이제 폭로를 하기도 했었죠. 아, 그때 당시 이제 그 이재명의 최측근 중에 또 한 사람이, 아, 약간 뭐 조폭 같은 사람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아, 기, 저기 이 사람이, 아, 이제 이재명의 친형한테 문자로까지도 음, 백종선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성제준입니다. 길고 길었던 추석 연휴가 결국에 끝이 났습니다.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다시 일상으로 또 돌아가실 준비를 하시고, 어, 진작에 이제 뭐 벌써부터 일상으로 돌아가신, 어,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원래 이제 그 추석 같은 경우는 다 각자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어떤 분들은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이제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좋은 기억을 서로 뭐 공유하고 그분들을 또 기리는 그런 날이죠. 그렇죠? 이번 추석 같은 경우는 워낙에 날씨가 덥다 보니까 성묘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가서 성묘도 하고 그러셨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런데 이제 모든 가족들에게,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따뜻한 모습이 나타나는 건 아니죠. 아, 의외로 우리 주변에는 인간답지도 않은 사람들이 꽤 많고요. 아, 그리고 그렇게 인간답지도 않은 사람들이 또 의외로 굉장히 사회적으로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활기를 치고 다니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. 그 대표 주자가 바로 이재명 아니겠습니까? 도대체 이재명한테 가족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존재였을까? 저는 진짜 아직도 그게 의문인데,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을 제가 뭐 직접적으로 경험해 본 적은 없으니까 정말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인류애라는 게 있을까요? 정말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가족을 애쓴다, 가족을 위해서 뭔가 희생하고 가족을 위해서 내가 뭔가 노력한다, 이런 게 있을까요? 글쎄요, 저는 진짜 그게 미스테리합니다. 적어도 제가 언론을 통해 가지고 그리고 또 이재명이가 자기 부하 직원들을 다루었던 그 모습을 보면은 가족에 대한 사랑조차도 정치적인 도구로 생각하는 사람이 이재명이다라고 저는 보거든요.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재선 씨, 여러분 아시죠? 그쵸? 그 이재선 씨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가 얼마나 모질게 고통을 줬었는지, 뭐 살아생전 고통을 줬던 것뿐만 아니라 돌아가시고 난 뒤에도 얼마나 이재명이가 인간답지 못한 짓거리를 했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과거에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이재명이가 자기 이제 그 친척들한테 제사상을 준비하라고 그 제사상 들어가는 이제 음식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이제 또 이렇게 나눠줬다라고 해요. 뭐 요까지만 들어보면 굉장히 이제 가족애가 있는 사람처럼 들리지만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그거에 대한 진짜 본 모습은 뭔지 그것도 한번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재선 씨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우리가 몰랐지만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난 뒤에야, 그리고 이제 대선 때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이재명에 대한 실체가 까발려지게 되면서 이재선 씨가 얼마나 이 성관이 있는 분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죠. 아, 이분 같은 경우는 이재명의 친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남시장이 됐던 그 순간부터 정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운동을 했던 분입니다. 성남시 길거리에다가도 이제 그 플래카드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이재명의 비리에 대해서 폭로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성남시의 홈페이지에다가 열린 게시판 같은 데에도 수도 없이 글을 써가지고 이재명의 비리 혐의에 대해서 폭로를 했던 그런 분이죠. 그렇죠? 아, 그때부터 이제 이분이 주장했던 게 유동규, 그 다음에 이제 정진상, 김용, 김현지, 이 네 사람에 대해 가지고 아, 이재선 씨가 굉장히 많이 비판을 했었습니다. 이 네 사람이 이재명의 최측근으로서 옆에서 이제 많은 것들을 이제 해먹고 있다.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그런 자리까지 올라가 가지고 이재명을 이용해 가지고 성남 시민들의 세금을 갖다가 축내고 있다. 뭐 그런 식으로 수도 없는 비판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이재선 씨를 집요하게 괴롭혔던 사람이 있으니 그게 바로 이제 백종선 씨입니다. 백종선이라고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제가 보기엔 깡패예요. 과거에도 이제 그 이재명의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이 아, 지난번에 이제 대선 때까지만 하더라도 옆에서 이제 그 실장 같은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멘트 같은 거 조정해주고 옷 같은 거 이제 이렇게만 해주고 그랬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있는데, 그 사람이 이제 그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조폭 출신이다라고 하는 논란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두 사람, 백종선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두 사람이 전부 다 그 서현역 분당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제가 뭐 건물 이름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서현역에 있는 굉장히 오래된 그 오피스텔이 있거든요. 그 오피스텔 지하에서 패싸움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패싸움이 벌어졌던 것 자체가 용역 같은 거를 고 이렇게 막 불러가지고 패싸움을 이제 일으켰던 것인데, 그 용역이라고 하는 게 그냥 깡패였던 거거든요. 근데 그 깡패를 불렀던 게 바로 이 백종선이랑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이제 그 비서였던 사람, 요 두 사람이 그거를 이제 했었던 겁니다. 이 비서였던 사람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 가장 최근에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아, 민주연구원의 그 또 자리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그 기억이 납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진짜 이런 면에서는 뭐 뭐라고 해야 될까? 대단한 인간이죠. 그렇죠? 자기한테 한 번 충성을 다한 사람 같은 경우는 끝까지 진짜 챙겨주는. 아, 백종선 같은 경우는 또 이후에 이제 뇌물 같은 그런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상 또 법원에 갔다 왔다, 뭐 유죄 판결을 받았던 걸로 또 제가 기억이 납니다. 버스 기사들한테 무슨 뭐 뭘 했다 뭐 이런 게 있었죠. 근데 어쨌거나 이 백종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집요하게 진짜 이재선 씨를 괴롭혔습니다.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진짜 그 쌍욕들을 갖다가 하면서 뭐 협박을 하고 막 난리를 쳤던 게 백종선인데, 왜 제가 이 백종선에 대한 얘기를 갖다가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꺼내는 것이냐. 이재선 씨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장례가 열렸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이재선 씨의 이제 그 가족들이, 이재명의 그 형수님도 그렇고 이재명이와 조문 오는 거를 바라겠습니까? 아니, 애당초 이 형님과 그다음에 이제 그 형수님이 생각했던 거는 형님이 정신병원에 들어가게 됐던 것도 이재명이가 사실상 그런 식으로 강제적으로 뭔가 했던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실제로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강제 입원을 시도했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맞았어요. 그쵸? 강제 입원을 시도했던 거는 맞지만 강제 입원까지 이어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, 아, 나중에 이제 그 선거법 위반으로 유죄를 안 받았던 것 뿐인 것이고, 강제 입원을 시도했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있었던 겁니다. 그거는 팩트거든요. 아니, 그러면 자기 친형을 갖다가 이 형수님이 보기에는 멀쩡한 자기 형님을 갖다가 동생이 강제 입원을 시키려고 했다라고 하니까 이게 지금 왼수지 이게 무슨 뭐 가족이겠냐고요. 그런 사람이 자기 조문 오는 거를 원하겠습니까? 택도 없죠. 당연히 그래가지고 거절했었는데 문제가 뭐냐? 형님이 돌아갔던 그 시점 즈음에 이재명이 정치적으로 생각을 딱 해보니까 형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장례가 이루어지고 돌아가셨는데 결국에는 치-, 그 형제들 사이에 갈등이 있어가지고 장례까지도 안 갔다, 막 이런 기사가 나오면 지한테 또 불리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어거지로 장례를 가려고 했던 거예요. 뭐 그럴 수는 있다고 치자고요. 근데 정말 제가 이재명을 소시오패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, 그렇게 이재명이가 친형의 장례식을 가기 위해서 조문 의사를 이제 타진하려고 사람을 하나 보냈는데 이 보낸 사람이 누구였다라는 거예요? 백종선이었다라는 거 아닙니까?
여러분들이 이게 납득이 되십니까? 저는 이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되거든요. 백종선이 누구였다고요? 이재선 씨한테 그런 식으로 쌍욕의 문자를 보내고 협박을 하고 그렇게나 집요하게 괴롭혔던 사람이 백종선입니다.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뭐 전영수 실장 같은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온순한 사람. 전영수 실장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왜 하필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백종선을 콕 집어가지고 보냈겠냐고요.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은 거겠습니까? 그 형수님한테, 그 가족들한테. 야, 너네 까불지 마라. 어? 내가 지금 어쨌거나 저쨌거나 조문하겠다라는 그런 게 있으니까, 정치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 조문 의사를 타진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긴 보내지만 내가 백종선 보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지? 너네 앞으로도 까불면 어떻게 될지 알겠지? 이런 식의 메시지를 준다라고 그 가족들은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당연히 그래가지고 가족들 측에서 백종선을 갖다 돌려보내고 조문 오지 마라. 어, 아, 우리 필요 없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이재명이 어떻게 했습니까? 조문하러 또 갔어요. 가가지고 문전박대 당하는 듯이 쫓겨져 나오는 듯한 모습이 또 사진이 찍혀가지고 언론에 공개가 됐죠. 이게 이재명인 겁니다. 저는 정말 이런 거를 보고 있으면은 이게 사람이 맞나? 진짜 이게 어떻게 가족을 아무리 그래도 친형이 그렇게 뭐 자기에 대해서 악연이 있었다라고 해도 돌아가신 분의 그 영을 위로하는 그런 어떤 순간조차도 어떻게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을까? 저는 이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추가적으로 커뮤니티에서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. 자, 보시는 바처럼 법카 유용 주범은 이재명이라고 해가지고 별의별 것들을 갖다가 이제 법카를 이런 식으로 썼다라는 겁니다. 샌드위치 막 처먹고 초밥도 막 사고 커피믹스도 사고 건전지랑 탁상시계까지 했다라면 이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? 그냥 모든 걸 다 샀다라는 거예요. 눈에 띄는 게 뭡니까? 제수용품이라 그래가지고 제사상에 올라가는 그 용품까지도 샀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이거는 사진을 통해서 확인이 됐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게 뭡니까? 누가 보든지 간에 제사용품들이잖아요. 그렇죠? 제사장에 올라가는 그런 용품들입니다. 저거는 막 일상생활에 막 드시는 분도 막 많이 계시나? 저거를 막 세트로 해가지고 어쨌거나 누가 봐도 이제 제사상인데 밑에 보니까 눈에 띄는 게 뭐예요? 네 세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죠. 아니 그러면 이재명이가 저거를 다 처먹으려고 하는 것이냐? 그게 아닌 것이고 저거는 이제 뭐겠어요? 네 세트를 갖다가 자기 가족들한테 이런 식으로 친척들한테 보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뭐냐? 친척들한테 제사 용품까지 보내는 거, 지 제사상에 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척들의 제사상에 올라가는 것도 성남 시민들의 세금을 통해 가지고 됐다라는 것도 코미디고요. 그것뿐만 아니라 저 법인카드를 통해서 뭐까지 썼다라는, 뭐까지 썼다라는 겁니까? 친척들한테 보내는 명절 성 선물조차도 법인카드를 통해서 썼다라는 겁니다. 지금 보니까 장모님 같은 경우는 고기에다가 사과, 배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에 둘째 형님 같은 경우는 고기, 사과, 배 또 적혀 있고, 막내 동생 같은 경우도 고기, 사과, 배라고 적혀 있는데 또 희한한 게 뭐냐? 여동생이랑 처남 같은 경우는 고기는 또 빼고 줘요.
뭐 하는 인간인지 모르겠어요. 이거 줄 거면 다 고기를 또 주지. 어? 뭐 여동생이랑 또 뭐 척 쳤습니까? 뭐 저 또 처남이랑은 무슨 뭐 또 왼수를 졌습니까? 그 형수님뿐만 아니라 또 무슨 왼수를 졌는지는 모르겠지만 하필이면 또 여동생이나 처남 같은 경우는 고기를 쏙 빼고 줍니다. 아니 이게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죠. 가족들이 다 모였을 때 서로 뭐 야 우리 오늘 저기 재명이 형이 어, 재명이 오빠가 뭐 보냈다던데 뭐, 뭐 받았어 뭐 이런 얘기 나오지 않겠어? 야 이번에 또 무슨 막 고기 보냈더라 왜 이렇게만 애쓰는지 모르겠다. 근데 보니까 또 여동생이랑 처남 가지고 우린 고기 받은 적 없는데 우린 사과 배밖에 못 받았는데. 이게 그러니까 일반 어떤 그 가족이나 이런 개념과는 완전히 그냥 동떨어져 있는 인간인 겁니다. 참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지 제사상에 올라가는 그 용품조차도 법인카드를 가지고 사고, 그것뿐만 아니라 가족들한테 제사상, 이재명 가족들의 제사상에 올라가 있던 그것도 법인카드로 썼다라는 것이고, 가족들이 받았던 추석 선물 같은 경우도 명절 선물까지도 법인카드로 썼다라고 하는 게 이게 진짜 얼마나 파렴치한 인간입니까? 그런 인간이 아직까지도 기소가 안 돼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죠. 살다 살다가 저는 진짜 이런 인간은 처음 봤습니다. 아무리 제 주변에 희한한 인간이 많더라도 이재명 같은 인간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진짜 기가 막힐 뿐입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